미리 대비를 해놓는 게 나쁘진 않아. 개새끼 나, 야 이 씨발놈아, 야! 야 이 개새끼야! 아 병신 새끼야, 꺼지라고! 아 씨발, 이건 아니야. 아니 씨발, 아니 왜 이래 진짜. 아, 씨발놈의 새끼. 아 왜 씨발 350짜리 떠. 병신탱아 씨발. 아니 씨발, 야 이거 끝나고 맞은 거야? 나 저거 데미지 안 들어간 줄 알았는데? 측면 한번 뚫어줘야 되는데 얘 왜 이렇게 들어왔냐? 아 야 씨발, 이거 좀 심하지 않냐? 측면인데. 여기 쏘면 맞겠지? 어 맞네. 왜 안 맞냐? 저 앞에 뭐 새로 막고 있냐? 옆에 뭐 구축 같은 거 있니 너네? 이건 이상한데? 옆에 뭐 있는데? 야 씨발, 저 경전들 개새끼들이다 진짜. 포토스 세상 다 가졌지? 씹새끼. 아이씨, 이걸 못 맞추냐. 아니 씨발, 장난치냐 지금? 아 전부 다 프레임인데 지금 쏜 거. 아 제발! 제발 씨발놈아, 야! 야! 야 이 씨발놈아! 아 씨발! 야 니가 나 밀고 있다니까? 아 병신아! 아 씨발년 진짜 쳐돌한다 진짜 이거. 아 진짜 미친 새끼네 이거. 지금 이 상황에서 외곽으로 돈다고 그 빙글빙글 돌아.
어? 근데 이거 300딜 뜰 것 같은데? 아, 씨발! 뭐야!